두 권 샀습니다. 그래서 My job is bitch. 오늘 촬영이 있어서 스튜디오에 잠깐. 오늘 저녁에 약속이 민선이라는 친구 생일 파티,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감사히 초대를 받아서 가게 되었어요. 뭘 사줄까 고민을 하다가 책을 선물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시집을 두 권 샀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되게 감명 깊게 읽은 시 모음집이라서 친구가 읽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시집을 선물해 주려고 해요. 시집 선물해주는 사람이 있나요? 좋은 책이니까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네요. 아홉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늦어버렸네. 근데 이게 맞나 모르겠다. 열 살 어린 친구의 생일 파티를 가는 것이 과연 옳은 행동인가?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게다가 본 적이 없는데 이게 맞나? 굉장한 빌려온 고양이가 될 것이야. 나는 어쩜 좋아.
Okay, let's go.
제 인생으로 축하하는 건 사실 처음이에요.
어...
그래서 약간 너무 감동이고 사람들이 많이 와셔가지고 그래서 다 다들 너무 고맙고 네, 오늘은 <laughs> 행복하겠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Happy birthday! My mom's gonna kill me with this.
어제 파니카 생일 파티 갔다 왔는데 저는 사실 파티 참여 인원이 되게 많을 줄 알았거든요. 생각보다 사람이 없는 거야. 그건 알고 있었어요. 혼자 가게 되면 빌려온 고양이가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아는 친구한테 부탁해서 같이 가자. 또 민선이가 어, 친구 데려와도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를 대동을 하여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반 늦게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없는 거야. 깜짝 놀란 거야. 일부 소수 정예만 <laughs> 불렀는데 그의 그 사이에 내가 낀 거지. 사실 민선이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인스타그램에서 우연히 이제 그 친구가 인터뷰한 영상을 봤는데 릴스를 보고 어, 너무 멋있다 이렇게 해서 팔로우를 했는데 팔로우 백이 와서 맞팔이 됐어요. 어, 뭐 이런저런 대화 주고받다가 저도 이제 보라카이 가서 이제 인터뷰 당한 거를 민선이가 보고 여기서 뭐 하냐 막 이런 식으로 농담 이렇게 막 하다가 자기 이제 생일 파티 하는데 놀러 올래? 이렇게 해서 원래 그런 자리는 잘 안 가는데 그냥 뭔가 궁금했어요. 민선이라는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. 근데 다 가니까 다 외국인인 거야. 한국 분들도 계시지만 영어를 되게 유창하게 하시는. 그래서 조금 난감한 경험이었다. 영어를 아예 뭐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듣기는 가능하지만 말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가지고. 근데 또 나름 재밌게 놀았어요. 거기 있는 외국인 친구들하고 또 친해지고. 그러니까 거기서 술 마시고 노래방 갔다가 부대찌개 먹고 이제 다 같이 헤어졌어요. 기분 좋게. 이제 민선이가 이제 또 Indo를 사월 삼 일 날에 가가지고 유월 달에 돌아온다 하는데 그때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열 살 차이 나는 동생 생일 파티 가서 모르는 사람들과 mingle하기. 아, 이제 민선이가 인스타그램을 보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친해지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죄다 feed를 보면 다 바다, 바다 사진이라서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궁금했다. 뭐 뭐하고 뭐 어떤 직업을 하냐 그래서 사진 찍고 있다. 이렇게, 아 이러면서 I thought your job is a beach 이러는 거야. 그래서 My job is beach. My job is beach. 되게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영상을 좀 찍고 싶었는데 생일 파티 주인공한테 좀 실례일 것 같아서 그냥 재밌게 즐기기만 했는데 모르는 사람하고 좀 이렇게 교류를 많이 해야겠더라고요. 인맥이 좀 더 넓어지면 좋겠다. 나의 세계관을 확장시키면 좋겠다. 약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제 눈에 욕심이 보이시나요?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프로필 촬영을 가는데.